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송영길이 자, 귀국하고 어, 검찰 수사를 지금 자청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최근에 자, 언론에서 문의가 많이 온다. 그래서 어, 언론 어, 관계 이걸 좀 맡아줄 그런 그 역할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는데, 그래서 에, 김의겸에게 요청했다. 아, 이런 내용이 지금 김의겸이 먼저 밝혔죠. 그래서 김의겸이 송영길로부터 어, 그런 그 요청을 받고 자기가 수락을 했다. 이렇게 언론에 공지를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김의겸이 송영길의 대변인으로 어, 이렇게 언론에 보도된 지 하루 만에 이걸 또 철회를 해버렸습니다. 뭐 일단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여러 가지 비판 여론이 상당히 쇄도하고 있다. 뭐 당연하죠. 왜냐하면 송영길은 일단 아, 탈당을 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직 의원이고, 어, 김의겸은 지금 민주당에 소속돼 있고, 이런데 어, 탈당한 자를 위해서 현재 민주당에 속한 김의겸이 현직 배지를 단 자가 대변인 역할을 한다. 여러 가지 모양이 이게 상당히 이상한 것이죠. 어, 의아하게 만드는 그런 그 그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그 비판이 쇄도했고, 위장 탈당이냐, 결국은 어, 조만간에 다시 복당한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니냐 라면서 거짓 탈당이다 라면서 좀 국민의힘에서도 상당히 그 비판이 거세게 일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 이 같은 철회, 하루 만에, 만 하루 만에 이런 철회가 국민의힘에서 어떤 그 거센 비판을 한다고 해서 이들이 에, 이렇게 하루 만에 철회했을까? 자, 그렇게 보기 어렵다고 봅니다. 뭐 탈당한 송영길의 언론 대행을 당 대변인을 맡았었던 현역 의원이 맡는 것이 부당하다. 이런 내부 비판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자, 이재명이 지금 이런 뭐 내부의 비판에 따라서 어, 자기가 했던 일을 갖다가 뭐 크게 자, 방향을 바꾼다든지 이런 스타일도 아닙니다. 지금 당 운영이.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일단 에, 이 탈당한 부패, 이 부패 사건, 돈봉투 부패 사건의 몸통이 대변인을 둔다는 이 자체가 우선 문제가 많은 것인데, 하루 정도는 그래도 김의겸이 어, 대변인을 맡는다. 이런 그, 어, 좀 보도가 쭉 이어져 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당연히 송영길이, 송영길이 이재명과 통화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언론이 지금 저 문의가 쇄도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이 언론 관계를 좀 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김의겸이 지금 이제 대변인 하다 하지도 않고 있고 이러니까 김의겸을 좀 이렇게 해서 역할을 맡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 송영길이 이재명과 통화를 했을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지금 이들 사이는 어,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파리에 있을 때도 두 차례나 통화하고 이랬던 것이 있고, 아, 둘 사이 관계가 보통 관계가 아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에, 뭐 일방적으로 송영길이 단독으로 김의겸한테 바로 전화 걸어가지고 내 대변인 좀 해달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고, 어, 이, 이재명과 사전에 논의했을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재명도 사전에 당연히 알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 근데 갑자기, 어, 저 다시 발표를 했습니다. 김의겸이 아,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다시 연락이 왔다. 지금 여러 가지 부적절한 이런 상황이다. 아, 비판적인 부정적인 여론들이 쇄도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취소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자신한테 다시 전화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대변인 그 부분이 철회가 됐다, 이렇게 밝혔어요. 만 하루 만에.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은 뭔가 석연치 않은 좀 냄새를 줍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김의겸이 과연 저 이재명 아주 그 친명계로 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김의겸은 얼마 전까지 이재명 밑에서 어, 대변인을 했던 자고 완전히 그 이재명에 충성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자입니다. 김의겸은. 그리고 공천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 공천권을 쥐고 있는 상당한 영향력을 쥐고 있는 게 이재명인데, 어, 그런 부분 관련해서도 당연히 이재명과 여기도 송영길의 그 대변인을 맡는 그 과정에서 전후 과정에서 어, 통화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송영길은 송영길대로, 이재명은 이재명, 저, 김의겸은 김의겸대로 이정, 이재명과 통화해서 오케이 받은 상황에서 이런 그 보도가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이십오일 날, 아, 발, 언론에 보도를 했고 오늘 이십육일 날 조금 전에 만 하루 만에 다시 철회한다, 아, 라는 그 발표를 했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은 그 사이에 에, 결국은 이재명이 틀었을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자, 이재명이 당 안팎에서 여러 가지가 비판 여론들이 쏟아지는 것도 우선 겉으로, 어, 그가 이렇게 이번 결정을 뒤집은 여기에 반대한, 아, 이런 그 이유라고 할 수 있지만, 또 하나는 자, 이것이 이제 위장탈당 이런 식으로 나가고 하게 되면은 지금 자기 코도 석자고 이재명도 그 다음에 당내 이것이 이제 부정적인 여파로 이렇게 오게 되면은, 어, 사실은 이제 돈봉투 이 여파가 송영길이 탈당함으로 해서 이제 송영길이 자기 입으로 그랬죠. 내가 다 책임지겠다. 일단 말로는 그렇게 했습니다. 법적인 책임은 차치하고라도, 어, 내가 모든 걸 다 책임질 테니까 나를 도왔던 사람들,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검찰에도 했고, 사실은, 어, 민주당에도 향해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어, 자신을 도왔던 사람들에 대해서 좀 다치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도 같이 깔고 있는, 어, 그런 거 내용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것을 역으로 이재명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이것이 이제 부정적인 여론이 막 치솟았다가 송영길이 귀국하고 어쨌거나 귀국하고 뭐 자신이 검찰 출석한다 이러면서 지금 이재명과 송영길의 유착관계에 대한 비판, 그 다음에 이 민주당의 돈봉투 이 사건에 대한 국민적 비판, 뭐 이런 것들이 드글드글 끓다가 약간 좀 가라앉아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으로서는 이런 분위기를 계속 가져가고 싶은 그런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마침 또 송영길이 자기가 뭐 어쨌든 입으로 자기가 다 책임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으니까 또 탈당까지 했으니까 고맙게도 탈당까지 알아서 해주니까 어, 그래서 어, 이재명, 저 송영길, 어, 영길아, 네가 지금 혼자 알아서 좀 해, 해결을 해달라. 지금 그 김의겸 대변인 건은 좀 안 되겠다. 아무래도 부정적인 여론이 너무 많고 어, 당에도 상당히 지금 어, 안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으니까 하면서 뭐 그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결국은 이재명이 개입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이재명이 개입됐기 때문에 송영길도 그렇게 해서 자신의 의사를 접었고 김의겸도 그런 식으로 어, 철회하는, 대변인 맡는 걸 철회하는 이런 그, 어, 다시 발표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은 아, 김의겸이 그런 식으로 했을 리가 없죠. 현직 빼지고 더군다나 이재명 눈치를 보는 친명계의 그 입장에 있는 김의겸이 송영길의 대변인을 맡았을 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맡는 과정에서도 결국 이재명이 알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철회되는 과정에서도 이재명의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 송영길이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당이, 민주당이 에, 지금 구체적인 도움을 주지 않는 요런 양, 요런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뭐 본인이 말로는 어, 당은 뭐 당대로 해서 당당하게 나가라. 이 일은 내가 알아서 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그 송영길의 속마음은 그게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당에서 뭐 어떤 검찰에 대해서 어, 정치 수사니 뭐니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정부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이래서 당은 당대로 자기를 좀 도와달라. 아, 이렇게 그 계산하고 말은 그렇게 한 것이지만 속은 그런 계산이 굉장히 강했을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이재명은 자기 입장에서 어, 이렇게 해서 송영길 불똥이 튀지 않게끔 현재 상황을 계속 끌고 가겠다. 이런 계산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영길아 네가 힘들겠지만 밖에서 잘 해결해가지고 나중에 들어와. 뭐 이런 식입니다. 아, 이런 가운데 이제 검찰에 지금 송영길이 자기가 계속 뭐 출석을 하겠다, 자신 출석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요것도 지금 무산이 됐습니다. 소위 말하는 그 검찰 출석 퍼포먼스 이 쇼인데 요것도 사실상 무산이 됐습니다. 자, 검찰이 아, 지금 그 너를 부를 때가 아니다, 영길아. 아, 지금 순서가 있어. 수사에는 순서가 있지. 어, 지금 그 그렇게 불쑥 와서 하면은 수사에 방해가 되니까 어, 그 받아들일 수 없어. 라면서 대신에 그렇게 그 검찰에 출석을 하고 싶으면은 좋아. 대신 서면, 서면으로 해서 한번 자세한 내용을 자, 적어가지고 보내봐. 검찰에 보내봐. 어, 서면을 제출해봐. 이렇게 역으로 치고 나왔습니다. 검찰이. 어떤 면에서 보면 검찰이 이 송영길의 수를 읽고 어, 뺨을 때렸다, 뒤통수를 때렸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제 서면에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가, 이제 이것이 궁금해지는 것이죠. 자, 지금 예전에 그 이재명이 검찰에 나가지도 않고 한동안 그다음에 서면으로 답변이라고 냈는데 한 줄짜리, 두 줄짜리 이렇게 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 자세한 내용을 적으면 본인한테 나중에 불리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지은 죄가 많으니까 결국 그런 식의 매우 무성의한 어, 답변서를 제출한 바가 있는데, 송영길도 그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그렇게 뭐 당당하다고 얘기를 좀 쭉 하고 있는데 어, 자세한 내용을 적어서 전말에 대해서, 전모에 대해서, 어, 지난 그 전당대회 전모에 대해서 뭐 쭉, 어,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적어서 검찰에 제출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볼 때 송영길이 지금 검찰 출석하겠다는 이 자체도 다 쇼입니다. 이게. 어, 지금 최근에 드러난 그 파, 저 음성 파일만 해도 송영길이 다 알고 있었다는 게 다 드러나 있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송영길이 내가 당당하다 그래갖고 뭐 장문의 서면을 제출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송영길도 이재명과 비슷한 형태의 그런 그 서면 답변 형태가 되지 않을까. 어, 지금 현재, 어, 검찰에 이러한 그 서면 제출을 하라는 이 요구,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반응이 나온 게 없어요. 어, 그 송영길 측의 변호인이 선임이 됐는데 뭐 검찰하고 서로 통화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검찰에 이런 요구가 왔는데 과연 그러면 서면을 제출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지금 송영길 측으로부터 어떤 답변도 나오지 않고 있는 거는 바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자세한 내용을 적을 수가 없고, 어, 자세한 내용을 적으면 그것이 보-, 나중에 본인한테, 어, 이 내용이 이제 사실이 아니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본인의 그 뒷목을 잡는 이런 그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아, 그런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재명류의 그런 식의 그 아주 짧은 무성의한 서면을 제출하든지 아니면 서면 제출을 하지 않고, 서면 제출을 하지 않고 나는 계속 검찰에 출석하겠다 이런 요구를 하다가 이제 이게 무산이 됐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어, 뭐 다른 어떤 그 대변인을 하나 물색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 일방적으로 뭐 검찰을 비난하면서 언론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일방적인 얘기하는 이런 그 여론전, 선전전을 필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봅니다. 이 검찰 출석하겠다는 이 자체도 선전전이었습니다, 사실은. 에, 그래서 그리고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만약에 자세한 어떤 내용이든 자세한 내용이든 아니면 매우 무성의한 내용이든 서면을 제출한다 그러면 검찰로서는 그것이 하나의 또 어, 송영길을 압박할 수 있는 중요한 그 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그 어떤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것이 그 내용을 보고 너무 저 사실과 맞지 않는다라든지 이런 걸 검찰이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너무 무성의하면 무성의한 대로 어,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지 않고 증거를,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상당히 높다. 또 전직 당대표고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를 들어서 그 송영길이 제출한 서면과 함께 법원에 제출하는 자, 이런 것까지도 검찰이 지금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보니까 이 송영길 캠프에 있었던 실무자가 어, 검찰에 불려가서 어, 그 휴대폰 그 포렌식 과정에도 참여를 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예, 묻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캠프 실무자가 보니까 이제 강래구 말고 다른 캠프 실무자인데 송영길하고 매우 가까이 붙어 있던 자고, 어, 캠프에 있던 자고 물론 그다음에 뭐 지역 에, 위원장이라든지 어떤 당원 대, 어, 대의원들하고 직접 이렇게 관련돼서 돈 봉투를 뿌리고, 어, 했을 돈, 돈 봉투를 뿌린 그런 의혹을 받는 자로, 어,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일본 녹취에 아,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 나와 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인물이 오늘 그 검찰에 불려가서, 어, 자신의 그 휴대폰 이게 포렌식 참관하면서, 어, 조사를 받은 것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하나 송영길에게 불리한 내용들이, 어, 추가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이미 그 드러난 그것만 봐도 송영길이 빠져나갈 수 없다고 보는데, 여기에 이제 강래구까지, 어, 이제 강래구까지 이제 지금 삼 차 소환까지 됐습니다. 어, 강래구도 뭐 이 빠져나갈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녹음 그 파일에 보면 아주 어, 구체적으로 그의 그 혐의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요번에 다시 이제 영장을 청구하게 되면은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고, 그러면 측근들이 하나하나 어, 돈의 그 조성, 불법 자금의 조성과 관련됐던 그런 인물들이 하나하나 아, 결국 이제 구속이 되는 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는데, 지금 이제 이 법률가 출신이기도 하죠. 송영길이 또 정치 경험도 많고 한데 지금 송영길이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건 아마 그럴 것입니다. 제가 볼 때 그 파리에 있을 때도 그런 식으로 회견했죠. 아, 전국에, 그러니까 지난 전당대회 때 전국에서, 어, 자신을 선의로 도와준, 선의를 도와준 많은 분들께 고맙고 죄송하다, 이 발언을 한 바가 있어요. 즉 선의로 도와줬다, 아, 이런 부분을 강조한 것입니다. 일종의 말 맞추기 시그널을 한 것인데, 지금 이제 송영길이 내세우려고 하는 전략은 아, 그겁니다. 아, 내가 어떤 뭐 누구에게 돈을 내라 강요한 적은 없지 않느냐.
아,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자신에게, 자신의 몸통이라고 하는 혐의에서 지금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구체적으로 이걸 돈을 누굴 줘라, 얼마 줘라, 그렇게 한 부분은 아직 녹취 파일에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지 않느냐. 내가 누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돈 좀 얼마 내라, 이렇게 강요하는 것도 지금 분명하게 드러난 것이 없지 않느냐. 이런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 언론에 공개된 그 녹음 파일, 이정근의 그 파일, 강래구의 파일을 보면 뭐 일단 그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일단 그런 거 가지고 어 이제 정당법, 정당법상에 보면 본인이 직접 예를 들어서 어 그런 그 자금을 갖다가 돌렸다든지 매수를 하도록 그것이 드러난다면 당연히 걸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치자금법상으로는 이제 부정하게 에 어떤 그 돈을 갖다가 누구에게 강압을 해서 압박을 해서 돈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만들었을, 만들었을 경우 그 경우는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돈을 가지고 매수하기 위해서 뿌렸을 때 이제 정당법 위반이 되는데, 두 가지 다 어, 지금 이제 에, 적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번 돈봉투 사건은. 근데 지금 송영길은 일단 심각한 게 정치자금법 위반 이 부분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나는 해당이 없다, 뭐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정당법 위반 혐의라고 할 수 있는 돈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누구에게 돈을 줬다든지 이렇게 해서 표를 매수하게끔 지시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는 뭐 직접적으로 내가 관여한 게 없다. 근데 요걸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일단 자기 자신은 빠져나갈 수 있다. 어, 자기 자신은 빠져나갈 수 있다는 나름대로 계산을 하고 있는 거, 것인데, 이러려면 이제 일단 송영길의 그 범죄 혐의를 잡기 위해서는 그 송영길을 도왔던 주변 사람들을 먼저 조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영길이 불쑥 와가지고 나를 저 어, 검찰에서 불러라 이런 것은 상당히 수사를 방해하는 것이고, 어, 송영길의 이런 그 현재 머릿속에 들어있는 계산을 깨기 위해서는, 몸통인 송영길을 잡기 위해서는 송영길로부터 지시를 받았던, 받았을 법한 사람들, 송영길로부터 어떤 그 송영길에게 자금을 건넸을 법한 나름대로 어떤 계산을 가지고 어, 자금을 건넸을 법한 그런 그 후원, 후원자들, 이런 사람들부터 불러가지고 조사를 먼저 해야 되는 것이고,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송영길을 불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 송영길을 저 검찰이 부를 리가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송영길의 계산은 바로 그런 것이고, 나 혼자, 나 하나는 어, 빠져나갈 수 있다, 이제 이런 것인데, 어, 일단은 이 돈봉투 이 사건, 불법 사건의 수혜자고 몸통이고, 현재 드러난 어, 녹음 파일 내용들을 보면 송영길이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일단 있다는 것은 당연히, 당연히 드러나 있었어요. 상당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 지금 뭐 강래구가 많이 돈을 썼다며 라든지, 나도, 누, 나도 좀 이렇게 좀 처리를 해줬어, 얼마를 해줬어, 뭐 이런 얘기들, 어, 약간 희미하긴 하지만 송영길이 이 불법적인 돈 조성과 그다음에 살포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알고 있었고 본인도 직접 어느 정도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는 이런 부분들을 지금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촘촘하게 추가해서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데, 아, 이걸 아마 그 방해하기 위해서, 어, 검찰에 불쑥 들어가서 뭔가 지금 정보도 캐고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오히려 검찰로부터 지금 뒤통수 맞았다, 뺨을 맞았다. 아, 그렇게 오고 싶으면 나중에 부를 때 오고 일단 서면을 제출해라. 아, 이렇게 검찰로부터 요구를 받았는데 아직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반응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자, 검찰이 출석을 못하게 하면 기자회견부터 하는 방안도 어, 송영길 측에서 어, 고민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송영길이 점점 어, 고립되고 있다. 지금 민주당 이 자, 어, 좌파 진영 내에서도 고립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어, 대변인, 저 김의겸 대변인도 결국 철회가 되고 이재명이 방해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민주당에서 방해한 것이죠. 어, 이 좀 불똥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탈당까지 됐는데 다시 대, 김의겸을 놓게 되면은 그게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니까 자기들이 불안하니까 아, 그렇게 해서 저 결국은 철회된 것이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뭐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 다른 누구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게, 하겠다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는 자체가 송영길이 상당히 좀 고립무원 상태로 가고 있다. 큰 소리 치고 있지만 사실은 실정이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이고, 뭐 이런 과정에서 어떤 이재명에 대한 당에 대한 어떤 분노라든지 불쾌감 이런 것도 점점 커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에, 전직 당대표를 지낸 입장에서 모든 걸 다 불어버리고 당과 함께 폭파되는 뭐 이런 길을 갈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는데, 아, 그래서 그런 걸 아마 이제 믿고 이재명이나 민주당도 어, 너 혼자서 장렬하게 산화해라. 네가 또 알아서 좀 해봐라. 네 입으로 어, 뭐 다 해결하겠다고 했으니까 당의 불똥이 튀지 않게끔 혼자서는 알아서 좀 해봐라. 아, 이런 그 차원에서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지금 가면 갈수록 자신이 지금 어, 꼬리 자르기 이런 그 상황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어, 송영길도 느끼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이제 검찰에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그 돈봉투 사건 관련해서 정치자금법 또 적용을 좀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 박희태 한나라당 그 대표 그 당시에, 어, 근데 그때는 이제 정당법 위반이 적용됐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검찰은 이번에 돈봉투 사건, 민주당의 이번에 송영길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은 정자법과 정당법을 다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에, 정치 정당법은 말 그대로 이 전당대회, 이 전당대회 이 행사에서 돈을 갖다가 이렇게 매수 등의 목적으로 뿌렸을 경우 그 자체로 처벌하는 것이고, 정치자금법은 돈의 조성과 관련돼 가지고 어, 부정한 방식으로 법이 정하지 않은 그런 방식으로 돈을 갖다가 이렇게 모았을 때, 어, 그럴 경우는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는데, 송영길은 바로 그 프랑스 파리에서 기자회견하면서 그렇게 시그널을 준 것이죠. 아, 선의로 이렇게 주신 여러분들 고맙고 죄송하다 그러면서 입을 맞춰달라, 다물어달라, 뭐 이런 형태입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박희태 같은 경우는 자기 돈을 준 것이죠. 고승덕 당시 자, 한나라당 전 의원에게. 그래서 자기 돈을 줬기 때문에 정치자금법 위반은 걸리지 않고 정당법 위반으로 걸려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검찰에서는 자, 예를 들면 정치자금법에서 정하지 않은, 법이 정하지 않은 불법 자금이 들어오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가 되는 것이고, 그러나 이제 내가 내 돈을 쓰는 건 해당하지 않습니다. 박희태가 그때 이 경우였죠. 자기 내가 내 돈을 썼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래서 그러나 자금을 외부에서 유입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고, 말씀드렸듯이 요거를 살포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당법 위반 규율 영역이다. 이게 딱 이미 검찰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 두 가지 법을 다 적용하겠다. 어디에는 어떻게 법을 적용하고 어디는 어떻게 하겠다. 이미 방침을 세운 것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불법적인 자금을 조성한 이 부분들, 이 부분 여기에 관련된 자들은 정치자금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더 정치 생명이 더 위, 저 위협을 받을 수가 있고, 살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당법 위반에 해당되는 이런 부분들인데, 지금 민주당의 현역들, 물론 이제 돈을 받은 것도 어, 유죄가 됩니다. 불법이 됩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현역들에 대해서 일부는 어, 예를 들어서 윤관석이나 이성만이나 아마도 송영길도 정치자금법 위반, 뭐 강래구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적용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고, 또 우리가 모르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또 다른 어떤 그 이 당시 관련된 자들이 정치자금법 위반에 해당이 될 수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그들이 대부분 또 살포에도 관여되기 때문에 정당법 위반에도 해당될 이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정치자금법 위반하게 되면 더 치명상을 입게 되죠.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만 선고받아도 형이, 형이 확정된 후에 당선이 무효되고 오 년간 선거에 나갈 수 없는, 어, 정당법 위반보다 더 엄혹하다. 정치인 입장에서는 이런 것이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검찰이 두 가지를 다 적용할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이 저 의원들, 이 관련된 자들, 또 뭐 기타 당직자들도 굉장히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당선이 돼도 어, 배지가 날아가고 그 뒤로 오 년 동안 선거에 나갈 수 없는 뭐 이런 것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송영길도 요 부분을 의식해서 최근에 그러한 그 스탠스를 취하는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의심이 다분히 됩니다. 음, 자기 개인은 빠져나갈 자신이 있다. 뭐 이런 것이죠. 지금까지 드러난 파일을 볼 때 정치자금법 위반에 내가 지금 연루됐다라는 어떤 어, 증거는 이제 언론에 보도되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그걸 좀 믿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검찰에서 아마 그 계속적으로 이제 보강 수사를 통해서 정당법은 물론 정치자금법 위반 관련해서도 아마 증거를 잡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또 당연히 이 몸통이고 최대 수혜자인데, 어, 다른 사람들은 뭐 두 가지 적용하면서 송영길에 대해서는 정당법 위반만 적용한다. 그것도 형평에 맞지도 않는 것이고 사실과도 다르다고 보기 때문에 하여튼 그, 어, 송영길은 점점 더 좀 시간이 가면서 냉혹한 이 이제 총선을 앞두고 이 정치, 이 정당의 냉혹한 이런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꼬리자르기 행태, 여기에 지금, 어, 송영길도 그 거기에 지금 이제 올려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임을 본인이 스스로 아마, 어, 지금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김의겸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의 대변인으로 생각을 했고, 어, 아무 누구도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민주당에서 문제 제기가 나오고 아마도 이재명이 틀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그래서 그렇게, 에, 그런 부분들이 좌절되는 걸 보면서, 아, 완전히 내가 이제 혼자 있구나. 문제를 과연 어떤 식으로 내가, 아, 여기 지금 검찰 수사를, 아, 이게 대처를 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으로 머리가 많이, 많이 복잡하고 또 민주당이 자신에게 하고 있는 이런 그 행태들을 보면서 한편으로 분노하고 불만 이런 것들도 좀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는 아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